네, 여러분들 아, 반가워요. 아, 최근에 아, 저한테 많은 분들이 이제 질문을 주신 것 중에 하나가 아, 선생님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고 이 종목 선정을 했을 때 우리가 어느 방식으로 매수를 하고 어느 자리에서 진입을 하고 어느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지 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졌습니다. 아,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렸었죠. 자, 이 기법, 자, 하루에 이십 퍼센트 수익을 내는 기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매매 기법은요, 바로 종가 매매에서 시작이 된다, 종가 베팅에서 시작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급등하기 전에 우리가 하루 전에 매수하는 방법으로서 어, 사실 어려운 게 없죠. 우리가 다음날 시가가 갭상승이 뜨는 그런 종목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갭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어, 바로 전날에 사실 신호들이 다 나온다라는 겁니다. 신호들이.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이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을 어떻게 찾아낼 수 있는지, 종목 선정부터 매수 진입은 어떨 때 하는지, 그리고 매도 타이밍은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적으로 우리가 예시를 들자면은 위지윅 스튜디오라는 종목이 최근에 급등락이 많이 나왔었죠. 자, 십이월 일일 날짜로 시가 갭이 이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점상이죠. 점상한가를 가는 모습이 좀 나왔는데, 이런 종목을 우리가 어느 때 잡을 수 있고 어느 때 매도 타이밍을 잡는지 제가 어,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전고점과 가까워질 때 매매를 하면 되는데, 어, 최근에 이제 급등락이 많이 나오다가 결국에는 거래 대금이 붙으면서 매집봉이라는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매집봉이 발생을 하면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매집봉이 발생을 하면은요, 조정이 일어납니다. 무조건 조정이 일어나요. 이렇게 우상향하면서 가는 종목은 절대 없습니다. 어, 이제 조정 국면을 맞는데 급등락 패턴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어, 거래량이 급증하는 모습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 거래량이 중요한 게, 여기서 매집봉이 발생을 했죠. 매집봉이 발생을 하고 나서 거래량이 죽습니다. 죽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거래량이 다시 들어오는 시점이 있거든요. 들어오는 시점 맞나요, 여러분들? 들어오는 시점이죠. 여기가 바로 들어오는 시점이에요. 근데 여기보다 여기가 거래량이 월등히 낮습니다. 월등히 낮아요. 근데 주가는 어떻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전고점까지 올라오는 현상이 발생을 할 겁니다. 전고점까지 올라오는 현상이 발생을 할 거예요. 여기가 삼천오백 원 선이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조정 패턴 일어나고 나서 거래량이 살짝살짝 움직였는데 어, 급등락이 많이 나오면서, 음? 패턴이, 자, 급상승 패턴이 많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전고점 패턴, 전고점까지 올려놓는 try 패턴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럴 때 우리가 매수 타이밍으로 잡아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높은 확률로 갭상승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거래량이 점점 늘 때, 거래량이 죽었다가 점점 늘었을 때 우리가 들어가면 됩니다. 근데 거래량이 늘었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정고점까지 올라왔을 때, 정고점까지 올라왔을 때 우리가 매수 타이밍으로 잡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다음 종목으로 알아보기 전에 제가 위지윅 스튜디오라는 종목을 제가 매매 타점, 우리가 실전 매매에서 어떻게 어, 할 수 있는지 제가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자, 일분봉, 아, 일봉이에요. 일봉. 일봉으로 매매 타점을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제가 어디서 잡았죠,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잡게 되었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전고점까지 결국에는 올라오는 현상이 발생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런 종목들은 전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면은 무조건 높은 확률로 십 퍼센트 미만으로나 십 퍼센트 이상으로 갭상승이 뜨는 그런 현상이 발생이 될 거예요. 제가 분봉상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어, 말씀드렸던 이 고점, 자, 전고점이죠. 전고점까지 올라왔을 때, 자, 여기서 고점을 만들고 어떻게 됐죠? 고점을 만들고 나서 조정 패턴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왔는데 위에 구간에서 놓을 때, 음, 위에 구간에서 놓을 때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매수로 잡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제가 매매가 들어간 종목이었죠. 그렇다면은 아, 이럴 때 우리가 매수를 들어가면은 만약에 높은 확률로 다음날 갭상승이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 다음날 시가가 얼마에 떴어요? 시가가 얼마, 아, 시가가 얼마에 떴다? 이십구 퍼센트. 아, 시가가 이십구 퍼센트 뜨고, 아, 다음날 또 어떻게 됐다? 시가가 칠 퍼센트에서 떴다. 그렇다면 우리가 아, 높은 확률로 삼 일 안에는, 아, 혹은 이틀 안에는 최소 이십 퍼센트, 아, 수익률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예시로 이제 두 번째 종목 제주반도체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최근에 이제 제주, 제주반도체가 백삼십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슈팅 이력을 단기간에 이렇게 뽑아낸 종목인데, 이런 종목을 우리가 어디서 잡을 수 있었냐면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첫 번째로 어, 전고점과 가까워질 때 매매를 우리가 매수 타점으로 잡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얘네가 결국에는 매집봉을 이렇게 만들어냈잖아요. 매집봉을 만들고 거래량이 급증하고 나서 어떻게 됐죠? 급증하고 나서 거래량이 죽습니다. 죽는데 거래량이 다시 들어왔을 때, 들어왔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자, 이 구간이었죠. 이 구간을 잘 보세요. 아, 이 구간. 자, 거래량이 다시 한번 들어왔을 때 이 전고점을 넘기기 위해서 다시 한번 크게 올라오는 그런, 어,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맞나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 종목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들? 이 종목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자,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면은 수익률을 백삼십 퍼센트 이상, 아, 뽑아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제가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십일월 이일 날, 십일월 이일 날 사천구백 원 이하에서 진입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거 뭐 조작 아니냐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아, 제가 실제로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제주반도체를 드렸다는 거를 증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자의 원칙 공부방에서요, 십일월 이일 날 정확하게 제주반도체 아, 사천구백 원 이하에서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놀라운 슈팅 이력을 보여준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만약에 내가 제주반도체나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주반도체나 우리 위지윅 스튜디오 이런 종목을 전날에 만약에 매수를 못했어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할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전날에 매수를 못했으면은 어, 일 번 십 퍼센트 이하의 갭상승이 나왔을 때, 십 퍼센트 이하의 갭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장대 양봉이 생기고 나서 이게 매집봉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매집봉이 생기고 나서 어떻게 흘러간다 했습니까? 조정 패턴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전고점까지 올라오는 현상이 분명히 발생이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들어가면 되는데 만약에 매수를 못했어 하시는 분들은요, 아, 십 퍼센트 이하, 아, 십 퍼센트 이하 갭상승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하면 됩니다. 만약에 십 퍼센트 이상 갭상승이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 현상이 발생할 거니까 어, 이 점을 여러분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십 퍼센트 이하에서 갭상승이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만약에 여기 구간이, 이 갭상승 구간이 육 퍼센트라고 가정합시다. 육 퍼센트. 육 퍼센트 갭상승이 나오면은 우리가 굉장히 높은 확률로 이십 퍼센트 이상 당일의 수익을 볼 수 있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제가 예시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상한가가 들어갔던 우리 태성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태성이 시가가 이 퍼센트라는 갭상승이 나왔죠. 시가가 이 퍼센트라는 갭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고가 기준으로, 종가 기준으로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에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런 종목을 우리가 어느 때 잡으면 되냐면은 바로 이런 자리 때, 아, 이런 자리일 때 우리가 매수 타점으로 잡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 태성이라는 종목은 매집봉이 어디서 나왔죠? 여기서 나왔습니다. 매집봉이 거래량이 급증했을 때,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다시 한번 들어왔을 때, 제가 뭐라 했죠? 아까 전에 거래량이 다시 들어왔을 때 매수하면 된다 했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어, 조건이 하나 있었죠. 정고점까지 올라왔을 때 매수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어, 이런 종목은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잡아볼 수 있었냐면은 이런 자리에서, 바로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올라왔을 시점에 잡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우리 태성이라는 종목이 매집봉이, 우리 분봉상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매집봉이 어디서 발생했다? 여기서 발생을 했죠. 그리고 나서 조정 패턴이 일어났다가 올라오는 모습을 보고, 거래량이 급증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가 매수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실제로 제가 매수 타점 여기서 잡았죠. 매수 타점을 이 구간에서 잡았습니다. 그래서 높은 확률로 우리 태성이라는 종목을 지금 삼십팔 퍼센트 수익률을 만들어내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어, 두 번째 종목으로는 어떤 종목이 있냐면은 우리 K옥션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K옥션. K옥션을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옥션도 마찬가지로 매집봉이 어디서 발생을 했습니까? 매집봉이 여기서 발생을 했습니다. 여기서 발생을 하고 나서 눌리죠. 조정 패턴이 일어나고 나서 어떻게 되죠? 결국에는 이 거래량이라는 게 다시 한번 들어오면서 전고점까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가 만약에 이런 자리에서 매수했어. 이런 자리에서 매수했는데 안 가. 자, 그러면은 그냥 손절 치세요, 여러분들. 손절 치고, 어, 만약에 그냥 안 가면은 그냥 마이너스 이 퍼센트 손절 치고 다음날 다시 올라오는 모습 보였을 때, 이럴 때 우리가 매수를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럴 때 매수를 들어가면은 높은 확률로 우리가 수익률을 크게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만약에 이런 종목을 우리가 봤는데 만약에 매수를 못했어. 아까도 뭐라 말씀드렸죠? 전날에 매수를 못했으면은 십 퍼센트 이하의 갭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들어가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종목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시가가 팔 퍼센트 갭상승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갭상승이 십 퍼센트 미만이죠. 이럴 때는 우리가 잡아도 된다 했습니다. 자, 고가 기준으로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고가 기준으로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 가는 모습이 안착이 되면서, 안착으로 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우리한테 정말 큰 수익금. 자, 만약에 시가에 들어갔으면은 이십일 퍼센트, 이십일 퍼-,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 정도 어, 수익금을 좀, 아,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세 번째 종목으로는 우리 태양금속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태양금속. 태양이란, 아, 태양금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집봉이 이런 구간에서 발생을 했죠. 이런 구간에서 발생을 했기 때문에 전고점까지 올라오는 모습 보였을 때, 전고점까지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을 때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들어가면은 높은 확률로 다음날 갭상승이 나오는, 아, 경우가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거래량이 줄었다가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올라오는, 아, 모습을 보여줬었죠. 이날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이날이 언제였습니까? 이날이었죠. 이날, 아, 이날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전날에 매수를 못했어. 전날에 이날 매수를 못했어 하면은 다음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된다 했습니까? 시가가, 자, 시가가 십 퍼센트 이하일 때, 아, 십 퍼-, 시가가 십 퍼센트 이하로 갭상승이 나왔을 때 매수하면 된다 했습니다. 결국에는 시가에 우리가 매수했으면은 고가까지 이십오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좀 거둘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가에 들어갔으면은 십육 퍼센트, 아, 십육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호가창을 보면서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 호가창을 보면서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 어느 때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지, 그냥 여러분들이 삼 퍼센트만 수익을 나도, 수익이 나도 매도하는 분들이 대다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갭상승이 나왔다는 뜻은 누군가, 누군가 돈을 넣었고 앞으로 어, 오늘 흐름, 오늘 시장에서는 이 종목을 결국에는 주도주로 자리를 잡겠다라는 의미를 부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리 태성처럼 수익률 삼십팔 퍼센트, 자, 태성처럼 우리 수익률을 삼십팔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기 위해서 어떻게 매매해야 되고 우리가 어느 자리에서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어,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하루에 백 명 중에서요. 자, 백 명 중에서 백 명은 단타 매매 하시잖아요, 여러분들. 단타 매매 안 하시는 분들은 저는 못 봤어요. 한국인 분들이라면 단타 매매 무조건 하셨을 거고, 자, 제가 단타 매매를 세 가지 분류로 나눠, 아, 나눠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오전장. 자, 오전장과 그리고 점심시간이 있어요. 점심시간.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후장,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죠. 점심시간을 제외하고 우리 여러분들이 매매를 잘 할 수 있는 시간, 이거를 먼저 선택을 하셔야 돼요. 오후장, 오전장에 매매를 할지 아니면은 오후장에 매매를 할지. 자, 저 같은 경우에 오전장, 오후장 매매를 둘 다 들어가긴 하는데, 자, 인성정보가 지금 열한 시 이십 분 지나고 있어요. 음, 열한 시 이십 분이면은 사실 점심 직전이잖아요. 아, 점심 직전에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어요. 열두 시 이전에는, 아, 종목들이 반짝하고 죽는 경우도 있고, 반짝하고, 아, 죽었다가 다시 한번, 아, 조정 패턴 나왔다가 오후장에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자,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전날에도 사실 매매가 들어갔었어요. 어, 인성정보, 제가 옥석 가리기, 이 종목에 대한 이 옥석 가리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매매를 하기 위해서, 어, 무엇이 필요한지 오늘 영상에서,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급등이 나온 종목 중에서 뭐 골든센츄리, 뭐 에이치비, 뭐 인베스트먼트, 어, 다양한 종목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엘비세미콘, 예, 그리고 엘비세미콘과 같이 올라간 종목 뭐였죠? 엘비루셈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엘비세미콘, 아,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추천 한번 드렸었어요. 자, 엘비세미콘이 오늘, 아, 어떻게 됐나요? 자, 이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왔었는데, 아, 전날에, 자, 전날의 모양을 보세요. 이 빨간색 돌파 자리가 나오기 직전이었죠. 자, 파란색 선이, 아, 파란색 선 밑으로 내려왔다가 결국에 시장 영향이 좀 컸었죠. 아, 어, 엘비세미콘이 반도체 기업이었습니다. 자, 이 분홍색 선을 탔을 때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아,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들? 분홍색 선을 탔을 때 결국에 급등하는, 아, 그런 모습이 나와줄 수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제가 현재 구독자 전용방으로 운영 중인 이 단타의 신, 아, 채널, 예, 현재 팔천사백 분 가까이 들어와 계시죠?
자, 일월 이십사일 날 말씀을 드렸던 종목 뭐였죠? 아, 우리 엘비세미콘이었습니다. 자, 엘비세미콘을 일월 이십사일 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자, 종목명 엘비세미콘. 아, 그리고 다음날 여러분들이 이십오일 목요일장에 어, 시초가 매매를 하면은 큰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급등이 나오기 직전이었습니다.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 엘비세미콘이 결국은 어떻게 됐나요? 아, 오늘 날짜 여러분들 일월 이십오일 이십칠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이렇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음, 이십칠 퍼센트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권, 아, 수익권 얼마나 챙겨갈 수 있었냐면은, 아, 못해도 십에서 십오 퍼센트는 챙겨갈 수 있었던 그런 구간이었던, 아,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 단타의 신 구독자 전용방으로 현재 운영 중에 있는데, 여기 들어와 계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수익을 잘 챙겨 나오셨을 거고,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잖아요, 여러분들. 자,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 아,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으로 예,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방법, 아, 입장 방법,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요, 아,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숫자 일 번, 아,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아, 나도 단타의 신, 아, 채널 입장을 하고 싶다, 아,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정확하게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아, 제가 이런 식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 아, 정확하게 숫자 일 번이라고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입장 요청, 아, 승인을 보내드릴 거고, 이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입장을, 아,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만약에, 아, 선생님, 아, 숫자 일을 보냈는데 답장이 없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음, 이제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자, 답장이 없을 시 재시도. 자, 다시 한번 숫자 일을 보냈는데 답장이 안 왔어. 자, 재시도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아, 제가 재확인 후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전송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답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 나갈 종목 또, 또 제가 찾아냈거든요, 여러분들. 아, 내일 나갈 종목 여러분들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현재, 아, 운영 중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단타의 신, 단타의 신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어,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 정확하게 문자 남겨주셔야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어, 영상 시청 여기까지, 아, 감사합니다.